말씀을 위해서 우리 교회 서기 목사님 김병섭 목사님께서 야고보서 3장 15절에서 17절 성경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3장 15절에서 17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374쪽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